자, 2025 KBO 신인 드래프트 특별 라이브 공지, 기자와 구단의 시선으로 보는 신인 드래프트 9월 11일 오후 1시 30분입니다. 많이들 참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역대급 5강 쟁탈전 순위가 미쳤어요. 이번 시즌의 순위가 기아가 2등을 계속 잡는 것들도 이슈가 되고 있고, 그다음에 삼성이 올라온 것도 굉장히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만 결국 마지막까지 싸움이 되는 건 5강 싸움이 될 것 같아요.
음.
현재 기아와 LG의 경기 차이가 10경기 차죠.
음.
근데 LG와 두산의 차이가 4경기고요.
네.
그리고 4위 두산과 9위 NC의 차이가 현재 4경기입니다.
그쵸.
자, 정말 역대급 순위 싸움이라고 봐도 되겠죠?
네.
네 경기 차는 이제 거의 힘들고요. 저거는.
<laughs> 단호하신, 네.
<laughs> 저기는 <laughs>
네 경기 차 힘들답니다. 네.
저기는 쉽지 않고요. 그 밑에가
자, NC 여러분 <laughs> 죄송합니다.
4위부터 9위까지가 4경기잖아요.
네.
네네네.
저기가 완전히 전쟁터죠.
네.
예. 그러니까 저는 지금 KBO 리그가 1000만 관중 하는데 저런 순위 싸움이 결국에 지금 견인시키고 있을 것 같아요.
음.
예, 저게 아마 끝까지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현재 경기차 나오고 있습니다. 두산과 KT는 이제 승차는 없어졌고, 한화가 이제 현재 6위, SSG와 롯데가 또 한 게임 차에서 7, 8위, 9위 NC, 4게임 차는
음. 음. 안 됩니까? 와일드카드 노려볼 수 없습니까? NC 다이노스.
아니, 안 될 건 없는데요.
<laughs>
<laughs> 아니 뭐 불가능하진 않은데 어렵다.
네. 아, 좀 쉽지 않다.
예, 예,
아.
자, 이게 그러니까 지금 계속해서 만약에 두산, KT, 한화, SSG, 뭐 롯데, NC 요 순서로 갔으면 참 그냥 아 순위 싸움이 치열하구나 정도였을 텐데 사실은 NC가 제일 위에 있었잖아요.
음. 그쵸.
그리고 두산도 한참 차이가 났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위에 팀들이 자꾸 내려가고 SSG도 내려가고 KT, 한화, 롯데가 지금 계속 올라가는 이 양상이 되기 때문에 이게 더 재밌어 보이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렇죠. 지금 이제 두산이 최근에 부진하잖아요.
네.
근데 사실 8월달 이제 9월 이제 8월달 9월달에 이제 이승엽 감독이 총력전 하겠다.
네.
근데 <laughs> 총력전을 하겠는데 오히려 지금 막 연패에 빠지고, 예, 좀 LG도 염경엽 감독님이 8월에 총력전 하겠다고 해서 8월에 그냥 나락으로 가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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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력전하고 연패를 하고 계시고 있죠. 네. 음. 네. 총력전으로 하면 좀 약간 결과가 안 좋을 것 같아요. 네.
근데 말을 안 하고 총력전을 하는 게 더 낫지 않을지.
어? 그것도 방법이네요.
예, 예,
마음속으로만 총력전 하겠음 하고
아, 그러니까.
예.
하면 되는데.
뭐 당연히 지금 모든 팀들이 총력전 하고 있거든요.
네, 그쵸.
총력전 안 하는 팀들이 어디 있겠어요.
음.
저 팀들이. 근데 굳이 말을 하지 말고 <laughs> 총력전을 하는 게 더 나아.
음.
괜히 말하고 총력전 하고 성적 안 나오면 팬분들 화만 돋구잖아요.
네.
네.
근데 여기서 전 궁금한 게 그 총력전의 정의가 뭘까요?
불펜을 그냥 막 쓰겠다.
네. 네. 아, 막 쓰겠다.
어차피 선발 라인업은 거의 고정인 거잖아요.
<laughs>
불펜을 막 쓰겠다. 총력전의 의미, 불펜을 막 쓰겠다.
사면투도 불사하겠다. 뭐, 예, 뭐 이런 뭐.
연투도 불사하겠다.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에르난데스는 1선발로 데리고 온 선수잖아요.
네.
LG에. 이 선수를 불펜 쓰는 것 자체가 총력전이죠.
아, 맞아요. 그게 진짜, 네.
예, 사실 일반적인 저 운영 방법은 아니잖아요.
네.
근데 그게 총력전이죠.
음.
예, 일반적인 그 레이스, 그 장기 레이스에서 운영하는 방식이 아니고 막판에서 이제 그 정말 결승전 하듯이 하겠다. 이제 그런 의미라고 봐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줄 거는 주고 취할 건 취하는 게 아니라 줄 것도 이제 좀 취하겠다.
네.
예.
그렇죠.
네, 그냥 배수의 진이죠.
예.
다 쏟아붓겠다는 얘기예요.
총력전이라는 거.
엔트리 다 쏟아붓겠다는 얘기 맞습니다.
예,
네.
사실상 불펜 연투 불사하겠다가 좀 제일 가까운 느낌이기는 하네요.
뭐, 그렇죠.
네.
약간 변칙적으로 운영하고 선발도 불펜으로 갈 수도 있고 시기에 따라는 뭐 또 누가 더 나올 수도 있고 이런 얘기들을 말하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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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죠. 네, 네,
자, 그러면 현재 이제 4위 팀 두산부터 해가지고 이 순위 싸움에 참전하게 된 경로와 또 앞으로의 좀 미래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두산이 현재 131경기 치르면서 64승 65패, 무승부가 2번, 13경기가 남아서 가장 적게 남았거든요.
네, 네.
두산은 지금 어떻게 보세요?
사실 이게 많은 경기가 남았다 해서 유리한 것도 아니고 적은 경기가 남았다고 해서 불리한 것도 아니라고 보여지거든요. 지금 올해 KBO 리그가 타구 투저가 극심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선발이 5선발까지 갖춰진 팀이 거의 지금 없다고 봐야 되거든요. 저 팀들 대부분이. 그러니까 3선발, 4선발 정도만 구축된 상황에서 이제 롯데, NC, 한화 이 세 팀은 19경기, 20경기가 남았으면 거의 5선발까지 필요한 상황이에요. 근데 이런 상황인데 지금 5선발까지 돼 있는 팀은 거의 없다고 봐야 되잖아요. 이게 그렇기 때문에 많은 경기 수가 오히려 불리할 수 있다. 이 팀들이 불펜이 그렇게 안정적인 것도 아니고 지금 한화 정도만 불펜이 좋은 것 같아요.
네, 맞아.
네.
오, 한화 불펜 진짜 좋은 것 같아요.
한화, 어제 보니까 상당히 좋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지금 많은 경기가 남아서 유리한 것도 아니고 적은 경기가 남아서 불리한 것도 아닌데 두산 같은 경우는 지금 두산하고 KT는 경기 수가 적잖아요.
네.
이 팀들은 경기 수가 적기 때문에 한 경기 한 경기가 소중한 거죠.
총력전이 될 수 있구나.
총력전.
예.
<laughs> 예.
총력전이 되는 거죠.
그래서 당연히 총력전이 되는 거고 밑에 팀들 한화, 롯데, 기아가 19경기, 20경기가 남았는데 이 팀들은 한 경기 한 경기 패하는 게 데미지예요.
네. 네, 승을 많이 거둬야 되죠. 그만큼.
예, 그러니까. 그래서 한 경기 한 경기가 다 총력전이고 <laughs> 경기를 질 때마다 데미지죠.
총력전인가요? 네. 어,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위에 있는 팀들은 그래도 저도 경기가 까지니까 조금 여유가 있는데
네.
그러니까 위에 있는 팀들이 두산 KT가 19경기, 20경기가 남았으면 이 한 경기 한 경기가 상대적으로 여유가 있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 팀들은 경기 수가 적잖아요.
네.
네, 네, 네.
한 경기 한 경기가 질 때마다 데미지가 올 거예요.
음.
예, 반대로 이제 밑에 팀들은 경기 수는 많지만 이렇게 따라 붙어야 되는데, 예, 거의 2승 1패 해야 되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계속 2승 1패, 2승 1패 이렇게 돼야.
예.
야, 그런 의미에서 일단 위에 두 팀, 두산 KT와 이제 아래쪽에 있는 네 팀의 운영이 조금은 다를 수 있다라는 건데, 근데 KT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이제 5위, 뭐 승차는 사실상 없는 상황이고, 지난해도 그렇고 뭐 그렇습니다만 우승을 하는 모습도 그랬습니다만 굉장히 슬로우 스타터의 기질이 꾸준히 이어지는 것 같아요.
어. 지금 2년 연속 지금 확실히 나타났어요. 슬로우 스타터가.
이유나 뭐 비결 같은 게 있을까요?
KT는 올해 같은 경우도 내부적으로 이렇게 초반부터 치고 올라가자 뭐 이런 거를 좀 생각했었는데 <laughs> 계속 뭐 야구가 안 됐잖아요.
아,
부상도 막 속출하고, 응? 이런 상황이었는데, 근데 결국에 이 팀이 저력이 있는 거죠.
음,
사실 작년에는 6월부터 치고 올라갔었는데 올해는 6월에도 안 되니까 많은 이제 전문가분들이 올해는 KT가 어렵다는 게 중론이었거든요. 결국 지금 KT가 지금 4위까지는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위치까지는 갔잖아요.
맞아요.
네.
그만큼 이 팀이 보이지 않는 저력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저는 여기에서 그러면 다른 종목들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이 정도의 저력이 있는 팀들이 왜 이렇게 늦게 올라오는 건가요?
뭐 저러고 싶어서 저러겠어요. <laughs> 사실 초반부터 치고 올라가고 싶었는데 안 된 거죠.
네. 결국 그거 같아요.
예.
처음 원래 되게 프로야구는 초장 레이스가 중요하다고 예, 다 얘기를 해요.
예, 4월이 중요하다고 그래요.
그래서 모든 팀들이 그 초반에 전부 진짜 열심히 하긴 하거든요.
네.
초반에 승을 벌어놔야 뒤에서 편하니까.
그렇죠.
근데 자꾸 KT는 초반에 했는데 안 된 거고 그 중반부터 그게 본인네들 것들이 조금 더 올라오는 그런 것 같아요.
예.
생각해보면 초반에 박영현 선수도 볼도 되게 안 나오고 구속도 그리고 나서 한 중반쯤부터 쫙 올라오더니 요즘 완전히 이제 박영현으로 가고 있는 느낌인데 뭐 아시안 게임이나 뭐 이런 것들의 영향이 좀 있을까 싶기도 해요.
그쵸? 네.
과부하가 있다고 보여지죠. 사실 박영현 선수가 아시안게임 때 그 아시안게임 우승하는데 결정적인 기여를 했잖아요. 그때 9위를 놓고 봤을 때 저는 한국 시리즈에 그 KT가 좀 부가 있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그 플레이오프에서 5경기를 치르고 가면서 아무래도 페이스가 떨어지더라고요.
아, 맞아요.
한국 시리즈 가니까. 그래서 이제 그게 여파가 있는 거죠.
음.
지금 이게 좀 어린 선수들이잖아요.
네.
이 어린 선수이기 때문에 이제 좀 이 나이대에서 이 과부하가 걸리면 좀 부상 위험도 있거든요.
네.
근데 지금 박영현 선수가 그런 걸 감안해서 지금 던지는 걸 보면 엄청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KT도 이제 진출 가능성이 지금 꽤 높은 상황. 현재 6위가 이제 한화입니다. 125경기를 치르면서 59승 64패 2무. 지금 승패 5할 마이너스 5인데 한화가 어쨌거나 사실 못 가는 흐름을 지금 어쨌거나 9월로 끌고 온 상황인 거잖아요.
네.
한화의 비결이라든지 이런 앞으로의 전망?
지금 제가 볼 때는 한화하고 롯데가 좀 비슷한 선상에 있다고 보여지는데 두 팀 다 사실 명장을 영입해서 성적을 반등을 기대하는 팀들이잖아요.
네.
저는 명장의 효과가 어느 정도는 있는 것 같습니다. 이 김태형 감독이나 이 김경문 감독이 아니었으면 더 일찍 좀 가라앉지 않았을까 사실.
아.
근데 지금 이만큼 끝까지 지금 선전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러면서 리그 흥행에도 많이 기여를 하고 있는 것 같고, 근데 지금 보면은 한화하고 롯데가 거의 지금 비슷한 선상에 있는데 잔여 경기는 많은데 이 팀들이 거의 6할 때, 6할 6푼 7리, 그러니까 2승 1패 이상 하지 않으면 어렵다고 보여져요. 지금 그리고 공교롭게 이 두 팀이 5경기를 맞대결을
맞아요.
맞아요.
하잖아요.
서로
예.
그러면 이제 누군가가 4승 1패 하지 않으면 저는 어렵다고 봅니다.
맞붙는 게 많아요. 음.
그러니까
아, 그래서 저런 기사가 나온 거군요.
가위바위보를 저기서 해야 된다.
나눠서 하면은 그러니까
예.
<laughs>
3승 2패씩 하면은요, 저는 같이 가는 거, 예, 그렇죠.
같이 떨어지고 한쪽이 좀 먹어가야 올라가는.
그래야 둘 다 살 수는 없어요. 지금 상황에서 둘 중에 한 명이 그러니까 몰아줘야 되는데 둘 다 이제 치고 박으면은 전 둘 다 어렵다고 보는 것
아, 같이.
이러다 다 죽어.
아, 예. 이러다 다 죽어.
같아요. <laughs> 예.
맞네요. 예.
아, 그렇구나. 어쨌거나 지금 두 팀이 이 5강의 순위 경쟁을 가장 재밌게 만든 팀들인 건 분명하기 때문에 저 두 팀의 5번의 맞대결이 제일 좀 앞으로 주목할 만한 매치긴 하겠네요.
맞아요. 네. 이슈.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지난번에 이제 이 팀들이 사직에서 3연전을 했잖아요.
네.
그래서 2승 1패로 롯데가
롯데가.
맞아요.
가져갔는데 그때 이제 무박외도 하고
예.
어,
하면서 <laughs> 서로 이제 상처를 주고 받는 거죠.
네.
어?
서로에게 상처만 남은 무박일
예.
아, 그쵸.
근데 사실 그때 3연전에서 한화가 좀 우세승을 가져갔으면 한화가 지금 되게 좀 더 올라갔을 상황인데 롯데가 2승 1패를 가져가면서 지금 레이스가 다 계속 이제 혼전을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더 유리한. 음. 레이스의 이 키는 한화 이글스가 갖고 있는 것.
둘 다 그럴 것 같아요.
<laughs>
둘 다.
근데 지금 또 댓글 중에 한 분이 캐스팅 보트는 LG가 지고 있다.
음.
LG의 잔여 경기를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LG는 잔여 경기가 다 가을 싸움을 하는 팀들이다라고 나와 말씀을 하셨는데 사실 저게 꼭 맞는 말이기도 하고 좀 아닌 말이기도 한 게 뭐 한화 롯데 5연전 있죠. 그리고 맞대결하는 팀들과의 사실 그 승부가 훨씬 더 중요하잖아요.
맞아요. 네. 서로 5강 싸움을 하고 있는 상대끼리의 경기에서 이겨야 이게 확실해지죠.
근데 지금 다 5강 싸움 다들 하고 있잖아요.
네.
<laughs> 5강에 5강 싸움 안 하는 팀이 있나요, 지금?
근데 이제 그 예를 들면 그 지금 결정돼 있는 LG
네.
1, 2, 3들 빼고.
위쪽 1, 2, 3등 빼고 요 지금 정병존에 있는 친구들
예.
근데 그 팀들도 지금 끝나지는 않았잖아요.
<laughs>
사실. 그 팀들도 총력전을 하고 있죠. 네.
또 총력전으로.
네.
자, 뭐 아무튼 그래서 뭐 여러 가지 가능성들이 또 남아 있는데 지금 SSG 얘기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SSG는 약간 두산이랑 흐름 자체가 좀 비슷한 양상일 것 같아요.
아, 네. 그러니까 지금 페이스가 제가 계속 얘기했지만 SSG가 SK 때부터 전통적으로 올스타 브레이크 이후에 8월 말까지가 되게 좀 어려운 경기를 많이 해왔거든요.
음.
그러니까 8월 말까지 해서 나락으로 빠지면서 <laughs> 이제 9월에 선선해지면 이 반등하는 이제 그런 경향을 많이 보여줬는데 뭐 가을 DNA가 있다고 하고 막 그랬잖아요.
네. DNA. 네, DNA.
근데 지금 이제 9월에 반등하기에는 좀 게임이 너무 적어요.
음.
사실. 그러니까 지금 올해 정규 시즌이 조금 빨리 끝나는 편이잖아요.
네, 맞아요.
예, 그러니까 예년 같으면 10월 첫째 주까지 하는데 올해는 지금 큰 이변이 없는 한 9월 말까지 지금 하는 상황인데 지금 잔여 경기가 많지 않은 점 때문에 SSG가 지금 반등하기 좀 쉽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음. 아, SS 얘기하니까 어제 모실 걸 그랬네요. 어제 오셨으면 좀 더 좋은 얘기들을 많이 할 수 있었을 텐데.
아니, 어제는 하면 안 되죠.
<laughs>
<laughs> 어제는 그 타겟 방송이던데요. <laughs> 네.
어제 계셨었어야 되는데. 아,
자, 그리고 뭐 NC는 현재 이 4, 5위 팀과 4경기 차가 나고 있는데, 그러니까 결국에는 가장 중요한 순간에 긴 연패가 제일 문제네요. 뭐 두산도 5연패, SSG도 또 어제 이기긴 했습니다만 또 3연패, NC는 심지어 11연패니까 2등에서 지금 9등으로 미끄러진 거예요.
그래도 NC가 최근에 이제 그저께까지 5연승을 해갖고 그래서 이만큼 그래도 이 경쟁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렇죠. 예.
진짜 중간에 했던 그 지난달에 그 10연패, 11연패가 완전히 싸움에서 좀, 네, 멀어지는 계기였어요.
네, 너무 컸어요. 네. 네.
그렇게 연패를 하면 팀 분위기를 추스르는 것 자체가 사실 어떻게 베테랑들이 하고 코칭 스태프가 하고 프런트가 하고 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게 되는 거죠.
연패는 백약이 무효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변화를 가져가려고 해도 그 변화가 이렇게 먹히지 않거든요. 지금 자연스럽게 이렇게 좀 하는 방법도 좋지만 그러다 보면 뭐 구단이나 스텝이 아무것도 안 하는 거 아니냐 또 그렇게 비난을 받을 수도 있잖아요. 이 연패에 빠지면 참 방법이 없어요.
그 뭐 변화를 줘야 할 타이밍을 잡는 것도 또 이제 일일 것 같고.
그러니까 변화를 주기 위해서 뭐 선수를 바꾸기도 하고 1, 2군 엔트리를 대폭 바꾸거나 뭐 코칭 스태프 보직 변경을 하거나 이제 뭐 트레이드를 하거나 뭐 그런 뭐 외국인 선수를 바꾸거나 이제 그런 방법을 쓰는 거죠.
예. 음. 음. 아.
네.
근데도 이제 이기질 못하면은 사실은 결과론적으로 이거는 안 통했다라고 할 수밖에 없는 거니까.
네, 네, 네.
아, 그렇습니다. 그 경우도 저희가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에 앞서서 몇 승 정도를 4, 5등 마지노선으로 단장님은 지금 보시고 계세요?
아무래도 5할을 분기점으로 봐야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지금 이제 4위, 5위 팀들이 5할을 해야 안정권이지 않을까. 물론 지금 상황, 지금 6개 팀들이 다 맞물려 있기 때문에 5할 밑으로도 지금 가을 야구 하는 팀이 나올 가능성이 더 높을 것 같습니다.
지금 순위랑 4, 5위만 갖고 밑에는 조금 이제 SSG와 NC가 올라온다라고 예측을 하셨네요.
네, 예상순입니다.
예.
네.
그러니까 이게 제가 이 방송에서 코너, 오프너에서 나와서 제가 그냥 이제 감으로 얘기하면은 뭐 야구를 아니 모르니 또 <laughs> 이러실까봐.
<laughs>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이 결국에 6개 팀 중에 두 팀은 가고 네 팀은 떨어진다고 얘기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아, 그렇죠.
예.
그러면 이게 떨어지는 네 팀 팬분들한테 제가 또 욕먹을까봐 제가 이제 계산을 했죠.
<laughs> 네.
이 잔여 경기의 상대 전적을 다 이렇게 환산해 갖고 계산을 해보니까 이제 KT가 4위, 그러니까 두산이 5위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아까 이번 시즌에 앞에 대결했던 승률을 반영을 하니까
상대 전적. 상대 전적을 반영했을 때, 이 남은 결과를 예측했을 때.
그래서 지금 4위 KT, 5위 두산이 나오는 상황이죠. 네.
상당히 딱 통계적이고 수학적으로 그냥 드라이하게 간 그런 지표인 거네요.
이게 요거 덜 먹을 것 같아요.
<laughs> 자, KT 두산만 순위를 바꾸면서 그대로 갈 가능성이 과거에 비추어 봤을 때는 가장 높다.
네.
이번 시즌에.
근데 이게 어느 정도는 좀 확률이 좀 있는 게, 지금 한화 같은 경우는 상대 그 팀, 잔여 경기 상대 팀들이 상대 전적이 대부분 안 좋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참, 잔여 경기 좀 쉽지 않은 레이스를 할 것 같이 보이더라고요. 그러니까 매 경기가 지금 봉황대기 결승전 하는 느낌이지 않을까.
아, 그렇죠, 그렇죠.
네.
결국 저기에서도 두산은 5위까지 내려올 것 같은 느낌이네요.
네, 계산해 보니까.
네.
네.
예상이라기보다는 예측이라고 보는 게 맞겠죠, 이건.
예측. 그렇죠. 예측이죠.
아, 그렇죠.
예.
네.
올해의 결과를 놓고 데이터를 넣었을 때 예측이죠.
예.
네.
자, 그런 상황이 지금 될 것 같은데 그 경우가 있습니다. 지금 어쨌거나 게임차들이 촘촘하니까 순위, 승률이 동률이 될 경우가 있잖아요.
아, 네네네.
이 부분은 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지금 1위 팀하고 5위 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동률이 생기면 이제 그 타이브레이크 경기가 있잖아요. 나머지 경기는 상대 전적에 따라서 이렇게 하는 경우인데, 이 제도는 2019년 SK하고 두산이 그러니까 정규 시즌 동률이 돼서 상대 전적으로 이렇게 하니까 두산이 정규 시즌 우승하고 SK가 2위가 됐잖아요.
음. 음.
그래서 이거 문제 제기를 해갖고 그 다음에 바뀌어서 2021년 이제 정규 시즌이 이게 두 팀이 동률 나왔잖아요.
네. KT 삼성.
KT 삼성.
네.
그래서 타이브레이크 해갖고 KT가 이제 그 한국 시리즈 직행을 했는데, 사실 이게 이렇게 되는 건 거의 쉽지는 않아요.
네.
예. 프로야구에서 10년에 한 번도 잘 안 나올 것 같거든요.
네.
예, 제 경험상. 예.
일단 지금까지도 한 번밖에 안 나왔으니까요.
그렇죠.
네.
네네네.
그래서 만약에 4등이 정해지고 5등이 같아질 경우에만 이 타이브레이크 경기를 하는
아, 그렇죠.
음.
1위하고 5위. 예.
그 상황이 될 텐데 그것까지 해야 저는 방점이 될 것 같아요.
아, 그쵸.
예, 그렇죠.
타이브레이크까지 한다고요?
네.
<laughs>
그것까지 해야 이제 진정한 이
<laughs> 예.
총력전의 완성.
치열한 아, 거기 진짜 총력전의 완성이죠, 거기가.
예. 그렇죠.
네.
예, 진짜 결승전이죠.
네.
예.
네.
그거는 사실 뭐 정규 시즌 우승은 사실은 물론 그 혜택 차이도 1등과 2등이 너무 컸지만 이건 가을 야구 진출과 실패에 이거가 달려
아, 너무 커요, 너무 커. 음.
네.
있으니까 그거는 또 다른 무게감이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네요.
음.
예. 자, 엄한 기자님, 삼성하고 오랜만에 붙었으면 한다 뭐 이런 거 있으시고 또 팀들마다 지금 경우의 수들을 세고 계실 거예요.
네.
누구랑 붙어야 우리가 유리하고 누가 편하고 누구는 좀 껄끄럽고 하시는데,
네. 네. 미스터 박님 화가 나셨어요. 롯데가 9위로 예측돼서 지금 화가 나셨어요.
아, 그러니까 제가 어떻게 해도 욕먹는다니까요. <laughs> 제가 롯데를 싫어해서 그런 게 아니고 그냥 이렇게 계산을 하니까.
<laughs> 네. 계산해보니까, 네.
예, 예,
계산해보니까 그렇습니다. 네. 롯데를 싫어하는 게 아니라, 네.
그리고 아까 뭐 키움은 좀 경기차가 좀 나서, 예, 저희가 12에 이제 오히려 넣으면 그게 또 아까 뭐 김주원 선수 이야기처럼 <laughs> 될 것
네.
예.
같아가지고, 예, 키움은 아예 순위에서 뺐으니까 그거는 좀 양해를 바라고요.
네.
이 5강 경쟁에서 가장 큰 뭐랄까 원인 제공자는 어느 팀이라고 보세요? 결과적으로 지금 현 시점에서 봤을 때.
이 5강에 이,
예, 내려온 팀이 잘한 건가요? 올라가고 있는 팀이 잘하는 건가요?
둘 다라고 봐야죠. 네, 두산하고 SSG, NC가 이제 내려왔고, 이제 그 롯데하고 한화가 이제 반등을 했고, 물론 KT도 반등을 했고, 이제 여기 6개 팀 중에 3팀이 내려왔고 3팀이 올라갔기 때문에 이런 혼전 양상이 이렇게 있는 거잖아요.
내려오고 있었어요.
네.
예. 어떤 한 팀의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